한 번만 이겨보자 진짜 좀. 왜 이렇게 지니? 음... 탱크. 탱크로 근접 공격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좋아, 다시 한번 얍삽하게 가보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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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Assault rifle에 이것까지 들면 너무 사기려나? 그래, 그럴 것 같긴 하다. 디엠알만 있으면. 오케이, 여기 좋아. 이 자리 좋다. 아이고, 이거는 kill을 최대한 많이 따야 돼. 우리 팀을 위해서야. 나를 위해서가 아니야. 아이고, 아, 좀만 기다렸다 쐈으면 둘 다 죽이는 건데. 아깝소. 뭐야, 깜짝이야. 적들 어딨나? 여러분들? 왜 다 도망가기 바쁜 거야 이거? 야, 어디서 타이탄 위에 올라타나? 올라탈 수도 있구나. 저건 어떻게 하는 거지? 뭐하나? 묘기 대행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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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two minutes.
적들이 안 보인다. 어째? 뭐야, 뭐, 누가 쏜 거야? 여씨, 순한가 보다 저거. 수류탄이나 먹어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좀만 더 집중. 오케이. 맞았나? 안 맞았나? 아, 옆에서 나왔어. 음. 아, assault가 난 거 같... 얘네 뭐하고 있어 둘이. Assault가 나은 거 같아. Assault로 가야겠어요. 이게 좋긴 한데 뭔가 쏘는 맛이 없네.
Your Titan will be ready in sixty seconds.
야! 그리고 약해. 조준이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는 좋은데 좋아. 이제부터 내 주무기는 assault rifle로 정하겠습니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 타이탄 언제 나오나 이거. 타이탄으로 멋지게. 이 자식아! 아픈가? 잠깐. 이런 애들 먼저 죽여! 아, 어, 밟혔나봐. 무기는 이에스씨로 바꿀 수 있다고요? 정말? 어떻게? 어? 진짜네? 오, 게임 중에 바뀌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Command authenticated. Stand by for Titan Fall.
내 타이탄을 타고 타, 타, 타. 탑승! 좋았어. 벨트 매고 갑니다. 이 새끼 어디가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주탱이 한 대 맞아. 봤습니까 여러분들? 역시 탱크가 짱이라고? 일로와. 어딨어? 또 어딨어? Come come. 이 자식아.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Critical damage.
야!
Take evasive action.
어디 도망갈라고? 야, 이 새끼야. 야! 어? 아, 자폭할 때 빠져야 되는데.
Eject, eject, eject.
못 빠졌어, 못 빠졌어. 아깝, 아깝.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two minutes.
괜찮, 괜찮. 점수는? 아, 또 지고 있어. 이기는 꼬라지를 못 보네. 이기자, 얘들아. 빵이야! 어? 미안. 우리 편 타이탄 쏜 거 같아. 미안. 지는 게 나 때문이었나봐, 이게. 너 빨리 부활해. 좋았어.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sixty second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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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잖아. 뒤에, 뒤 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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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를 보라고, 뒤를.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ten seconds.
아유, 뒤를 봐야지. 멍청한 놈. 야! 넌 뭐야? 예, 새끼야.
Will be ready in fifteen.
어, 죽을 뻔했네. 씨. 어? 야, 이번 판은 개 처발리는데? 일단 타이탄이 나왔어.
Command authenticated. Stand by for Titan Fall.
자, 무사히 타기만 하면. 왔다. 타.
A I offline.
어디 갔어?
Pilot mode engaged.
나왔어. 얘들아, 가자. 다 죽여버리러 가자.
Damage core is offline and recharging.
어디를? 우리 편을. 야! 야!
Mission aborted. Proceed to nearest evac point for evacuation.
야! 일로와 너. 으! 으, 야! 어디서 까불어? 저리로 가. 난 말이지. 누가 날 쏘고 있나 지금? 어디서 쏘는 거야? 누가 나 계속 쏘는데? 안돼 안돼. 탈출해야 돼. 탈출하기 전에.
Warning.
탈출하기 전에.
Dropship will not wait past scheduled departure.
탈출하기 전에 뭔가를 해야 돼.
Recommend proceeding to evac point.
오케이. 타이탄 쪽으로 가서 탈출하자. 어, 일로 여, 여긴 안돼.
Dropship has arrived.
여긴 안돼. 자폭이야 이건.
Commencing evacuation procedures.
가자. 나가 나가 나가. 뭐야, 우리 또 탈출해야 돼. 아니 뭐 이런 뭐만 하면 탈출하래. 이제 좀 해볼라 그러면. 아, 어딨어? 얘 어디 갔지? 백팔십사 대 이백오십. 방이 안 좋아. 내가 봤을 때 방에 마가 꼈네. 다른 방 갑시다. 이 방이 안 좋네, 이 방이. <clears throat> 트롤이야, 트롤. 아니야, 절대 나, 나 때문은 아닐 거야. 진, 진판의 공통점은 내가 있었다는 거긴 하지만 내가 문제는 아닐 거야. 아니야, 아닐 거야. 평소에 서든어택 연습 좀 해놓을 걸 그랬어. 이게 무슨 창피야. 에휴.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팀, 아, 왜 근데 난 맨날 파란 팀이야. 자, 그럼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가보자. 이번엔 다를 거야. 아예 애초에 처음부터 어설트를 들고 높이 높이 올라가서, 야, 여긴 근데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맵이 아닌데? 아, 진짜 한 번만 이겨보자. 이기는 기분이 뭔지 느껴보고 싶다. 탱크.
<clears throat> 가자, 친구들. 내가 다 죽여버릴게. 걱정하지 마. 올라가, 올라가. 좋았어. 좋은 자리를 잡고 이쪽으로. 야, 고수 같아. 지전. 아, 고수 같았는데. 적들은 어딨지? 여기 어디서 곧 나올 텐. 어, 진짜 스마트 피스톨에 당했어. 옌병 다 죽여버릴 거야. 난사다. 이게 바로 자식들아. 좀 죽어. 맷집 왜 이래? 조준을 해야겠구만. 집탄이 너무 다르네. 그냥 쏘는 거랑. 당연한 거겠지만. 오케이, 미니맵엔 없어 저기. 이쪽으로 올라가 보자. 오케이, 여기 한 마리. 이쪽으로 도망갔어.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two minutes.
야, 우리 여기 다 몰려있냐. 그럼 어떻게 좀, 얘들아. 내가 수류탄을! 야, 조심해. 들어가지마. 너네 죽어! 다들 몰려있어, 얘네들. 응? 여긴 아무도 없나? 조심, 조심. 어, 야, 야. 어, 어, 뭐야? 샷건. 대박. 날 쏜 것도 아닌데 죽은 것 같아, 지금. 샷건 좋은데? 자식들. 이리 와. 질 수 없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뒤로 돌아서 가보자. 내 타이탄 언제 나와? 그래, 침착해. 난 사거리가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thirty seconds.
삼십 초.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fifteen seconds.
오케이. 이거 봐, 이걸 죽이면 초가 줄어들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오케이.
Ready to drop. Signal when ready.
노노노노노노. 오케이. 야, 이게 팀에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다. 내가 타이탄을 안 타는 거지. 자네 뭐하나?
조심조심. 여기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닌가? 잘못 봤나? 야, 이 새끼야! 아, 못 맞췄어. 아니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나도 타이탄을 꺼낼 때가 된 것 같다. 가자.
Command authenticated. Stand by for Titanfall.
그렇지. 가자. 나 탱크지?
Transferring control to pilot.
이쪽이야.
Warning, multiple Titans engaging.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야!
Caution, morale number two to one.
야, 이 새끼야. 야! 야! 그렇지. 탱크가 짱짱맨이구만, 이거. 어딨어, 한 마리 더. 일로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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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Critical damage. Seek cover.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딜 도망가시나. 어딜 도망가시.
Warning, health systems low.
잠깐만, 타임, 타임. 그렇지, 피했고. 어, 안 돼!
Warning, core reactor overload.
안 돼. 야, 나 터지겠다.
Eject, eject, eject.
아이! 탈출!
Be advised, your Titan constructing replacement.
으! 됐어, 탈출했어.
Stand by.
몇 점? 아, 또 지고 있어. 맨날 져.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진짜 한 번만 이겨보자. 진짜 제발. 어디 있어? 이걸, 아니, 우리가 너무 못하는 건가? 아니면 내가 너무 못하나?
Mission aborted. Proceed to nearest evac point for evacuation.
일단 도망가래. 탈출. 야, 이건 뭐냐? 신기하게 생겼네. 탈출 어디지? 또 졌어. 이 극악무도한 놈들 같으니라고.
Enemy pilot presence not detected at the evac point. Recommend proceeding to the evac point before dropship departure.
지는 게 일인데, 지는 게?
Dropship has arrived. Commencing evacuation procedures.
<laughs> 또 죽었어. 아, 불쌍하냐, 이렇게 우리 편. 탈출했마, 뭐해. 니모님. 니모야.
그걸 못 맞추나? 이모 탈출해 빨리. 얼른. 아이, 못했어. 멍청한 놈. 이봐, 내가 핑이 높아서 그래 여러분들. 핑이 백사십이라고. 이래서 지금 음, 육 레벨을 찍었는데 육 레벨이 뭐 unlock된 거 하나 있지 않았나? 뭐가 unlock됐지? 이거다. 데미지가 굉장히, 아, 이거 그거 그거구만. 연사력 개쩌는 엠피파이브 같은 건가? 이런 건 내 스타일이 아닌데. 아, 좀 해볼만한 팀을 만나보고 싶다. 너무 처참하게 발리니까. 저는 추천 한 번씩만. 이건 뭐지? 다른 걸 한번 해보자. Hardpoint Domination. 응? 점령전. 아, 궁뎅이야. 뭔진 모르겠지만 해보는 거지 뭐. 지금 안 해보면 언제 해보나.
Pilot, you need to secure hardpoints Alpha, Bravo, and Charlie so my team can access the system.
Rifleman.
Good luck.
여기 봐. 일어나. 뭐하나? 이걸 점령을 하라 이건가? 이거 막 개돌하면 안 되겠네 그럼. 이미 개돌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 뭐야 뭐야. 뭐 왔다 뭐 왔다 뭐 왔다 뭐 왔는데 여기? 어디서 쏘는 거야 이 자식. 죽였나? 아, 왜 이렇게 못 쏴 우리 편. 어, 뭐야.
Pilot, your package will be ready in two minutes.
숨어있는 거 봐라 이거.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개돌 점령? 오케이. 가자. B로.
We're now in control of hardpoint Charlie.
또 지고 있어. 뭔진 모르겠지만 계속 져.
We just lost hardpoint Alpha. I got nothing. Someone get over there.
오케이, 살려줬어. B, B로 가보자. B. 뭔진 모르겠지만 가보면 뭔가 느낌이 오겠지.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sixty seconds.
B에 뭔가 돌아가고 있는데? 쭉쭉.
We now have control of hardpoint Bravo.
오케이, 뭔가 해킹을 했나봐. 아, 그냥 요런 식이구나. 오케이, 뭔지 알았어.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thirty seconds.
지금 우리가 파란 팀이니까 이걸 다 전부 다 파랗게 만들면 되는 거잖아. 이거 뭐 하는 놈들이야 이거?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fifteen seconds.
좋아. 아, 이게 아까 그 내가 unlock된, 방금 unlock된 그 총이네.
Your Titan is ready to drop. Signal when ready.
타이탄 ready. 일단 타. 타, 타, 타.
Just lost hardpoint Bravo. Get over there and patch me in.
타이탄을 타면 근데 해킹은 못하겠구나.
Transferring to pilot.
선택을 잘해야겠는데?
We're at twenty-five percent of our mission goals. Keep at it.
아니구나, 이게 C. 지금 A가 점령을 못했구나. A로 가야겠다.
We just captured hardpoint Bravo.
어딨어, 어딨어. 이쪽인데? 못 나오게, 못 나오게 견제. 아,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근데.
Charlie is under attack.
Warning, recovery recommended.
뭐야, 어디서 뭐가 쏘는 거야? 건방지게. 아, 이제 안 되겠다.
Warning, reactor unstable. Eject.
안 되겠어, 안 되겠어.
We're losing Bravo.
이거 너무 어렵다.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two minutes.
지금 우리 두 개 아닌가? 점령이?
We got Charlie. Just lost hardpoint Bravo.
오케이, 한 대 맞았.
Get over there and patch me in.
아! 지금 우리가 거점이 두 개인데 이거 역전 될 것 같은데 이대로 뻐기기만 잘 뻐겨주면. 오, 피하는데? 무빙 보소? 쟤 말고, 쟤 말고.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thirty seconds.
오호, 오호, 오호.
We just captured hardpoint Bravo.
타이탄 ready. 맞았나? 안 맞은 것 같은데? 우리 거점 좀 보자. A, B, C. 우리가 두 개야. 이거 지키기만 하면 이기겠다. 젠장.
잠시만, 따였어? 아닌가? 아니구나, 아니구나. 어, 적시점이었구나 그냥.
Charlie is under attack. We just lost Charlie.
오케이. 죽여버려, 죽여버려. 지키기만 하면 이겨 우리. 얘들아, 간다, 간다. 저기 간다.
Titan online.
죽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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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킹하러 간다. 해킹하러 가잖아.
We're halfway to completing our mission goals.
됐어, 됐어.
Keep the pressure on.
뭐야, A 땄고 C가 C가 따이고 A를 지, 아.
Pilot, you're approaching Bravo. Watch the hostiles.
은신하고 상대편 타이탄 위에 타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근데 밟힐 것 같은데.
We're in the lead, pilot. Keep it up.
나 밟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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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지마. 이렇게?
Take it down.
이 자식아! 머리통을 부셔버릴 거야.
Replacement Titan launch.
이야! 이 건방진!
Signal when
하, 장전, 장전, 장전. 예! 좋았어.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Impressive.
부셨나? 부쉈네, 부쉈어, 이거. 터졌어, 터졌어. 잘했어, 잘했어. 오, 요런 방법이 좋았어. 이제 타이탄, 어? 우리 또 두 개 뺏겼잖아? 언제 뺏겼디야, 이거. 일로와, 너. 일로와! 일로와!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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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Hardpoint Alpha is under attack. Get over there and stop him.
일로와. 머리통 따. 머리통 따. 이야, 이 자식아!
online. When
Just lost Alpha.
야, 나, 나 탈출해야지. 왜 난 탈출 안 하고 있던 거지? 괜찮아. 내가 하나 죽어서 타이탄, 어? 나 타이탄으로 왔어. 뭐 이런? 어, 이백오십오.
Pilot, you're approaching Bravo. Watch for hostiles.
뭐야, 이백오십 점 끝이 아니었어? 뭐지 그럼? 야, 누가 점령 좀 해봐봐, 얘들아. 그렇지, C 점령하고 있다. 지켜, 지켜. 저거 지켜야 돼. 저거 따면 역전할 수 있어.
We're now in control of Hardpoint Charlie.
오케이, 됐어. 지켜. 지키면 돼, 지키면. 얘들아, B, B, B 위험하다.
We're losing Bravo.
B 위험해, B, B. 따고 있잖아! 안 돼!
We just lost Bravo.
아유, 진짜.
Pilot, you're approaching Bravo. Watch for hostiles.
내가 하나 따야지.
The uplink's down. Clear out the hostiles in the area.
해봐야지.
They're interfering with the signal.
<gasps> 겁나 못 쏘는 거 봐. 미쳤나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해킹. 해킹, 해킹.
That's how you settle the score.
해킹 어떻게 하는 거지?
Auto Titan engaging enemy Titan.
아, 누르고 있으면 되는 건가?
Almost ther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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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Militia access neutralized. Now securing hardpoint.
얘들아, 나 좀 보호해봐.
Halfway to securing the hardpoint.
나 좀 보호해봐. 일로 와서. 오케이, 한 건 했어.
This hardpoint secured, but I'm detecting hostiles nearby.
한 건 했어. 잘했어.
Don't let them near that terminal.
점수는? 아, 또 지고 있어. 어, 장전 장전
We got about seventy-five percent.
장전 매너 좀요. 아, 여기 또 따인다. 또 따인다. 야, 세 개 다.
The militia have all the hardpoints. Get in the fight and take them back.
이건 아니잖아, 얘들아. 하나는 지키자.
Pilot, you're approaching Bravo.
존심상.
What's the hostile?
거기서 쪼고 있지 말고, 이 자식들아.
Neutralization in progress. seventy-five percent.
뒤를 뒤를 봐야 되겠다. 어, 또 졌네 이거. 삼백팔십 대 삼백이야.
Halfway to securing the hardpoint.
곧 탈출하라는 메시지가 뜨겠구만.
We got Bravo.
아니면 저 A까지 점령을 해버린다면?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sixty seconds.
좋아. 세 개를 모두 점령하고 있으면 좋겠다.
We're losing Charlie.
안 될 것 같다. 아니야, 혹시 몰라. 디, 아.
All units return to H Q. We are terminating this mission effective immediately.
일로 와, 너, 이 새끼야.
Mission aborted.
아! 아! 발표 죽음. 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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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너, 이 새끼야. 죽여버릴 거야. 일로 와. 머리 따.
Nice moves.
머리통 따.
Now finish the job.
이 새끼야! 이야! 됐어. 도망가.
Dropship en route. Recommend proceeding to the evac point.
Cloaking. 이것도 따, 이것도 따. 이미 승패는 승패고 나발이고. 올라타, 올라타. 올라타, 올라타. 올라탔나? 오케이, 됐어.
Dropship has arrived.
난 타이탄만 죽인다. 이 새끼야! 어때, 어때? 아프지? 머리통이 찝찝 찝찝할 텐데. 어, 어떻게 된 거지? 죽음. 아, 왜 맨날 지냐?